안녕하세요. SeomgangBooks입니다. 지난 마녀의 구구법 이후 다시 찾아뵙는데요. 파우스트는 마녀가 준 약물을 먹고 이십 대의 젊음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순진 무구한 처녀 그레트헨을 첫 쾌락의 대상으로 삼게 됩니다. 그러나 이 소녀의 고귀한 사랑은 방탕한 파우스트의 마음까지 정화를 시키고 이를 못마땅하게 여긴 메피스토펠레스의 농간으로 그레트헨은 어머니를, 파우스트는 그녀의 오빠를 죽이게 됩니다. 죄책감에 빠진 파우스트를 메피스토펠레스는 발푸르기스의 밤의 환락경으로 이끌고 파우스트는 도덕적 마비에 빠지게 되지만 그 와중에서도 그레트헨에 대한 사랑을 말살하지는 못합니다. 그레트헨을 구하러 감옥으로 갔을 때 미쳐버린 상태에서도 그녀는 파우스트를 용서하고 탈출을 권하는 파우스트에게 자신의 죄값을 받겠노라고 단언합니다. 그녀를 두고 나오며 메피스토펠레스는 그녀는 심판받았노라 라고 말하지만 천상에서는 그녀는 구원받았노라 라는 말씀이 들려옵니다. 그레트헨이 구원받는 장면 이후 메피스토펠레스는 파우스트에게 이리로 오시오라고 말했고 다시 그레트헨은 파우스트의 이름을 두 번 부르면서 이렇게 파우스트 일부가 끝이 나는데요. 많은 등장인물 등 중에서 그레트헨만이 구원을 받는 하늘의 소리를 들은 것은 제 생각에는 오직 그레트헨만이 작품 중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올렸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작품 초반에 파우스트는 학문의 힘으로 우주의 본질을 구명할 수 없다는 한계성을 절감하고 마술의 힘으로 지령을 불러내지만 그에게도 명확한 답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메피스토펠레스를 만나 발푸르기스의 밤에서도 안내자, 호기심 많은 나그네, 현실주의자, 춤추는 무리, 바이올리니스트, 무용교사, 독단론자, 관념론자, 회의론자, 초자연주의자, 처세에 능한 자, 곤경에 처한 자, 도깨비불, 유성, 뚱보들 등 다양한 속세를 상징하는 인물들과 만났지만 모든 것이 허사였습니다. 그레트헨의 구원 이후 파우스트는 메피스토펠레스의 부름과 그레트헨의 부름 두 가지 음성을 듣게 되는데 아마도 살아있는 동안의 인간이라면 두 가지 음성을 모두 듣지만 구원으로 가까이 가는 방법은 그레트헨과 같이 기도하는 방법밖에는 없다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저는 받았는데요. 파우스트 일부 마지막 한 구절을 여러분과 공유하며 오늘 문학 한 구절은 여기서 이만 줄이겠습니다. 작품에서 파우스트는 자신을 그레트헨에게 하인리히라고 소개하였기에 파우스트와 하인리히는 동일 인물입니다. 저는 당신의 것입니다. 아버지시여, 절 구원하소서.
천사들이여. 그대들 성스런 무리여. 절 에워싸고 지켜주소서. 하일리히. 전 당신이 무서워요. 그녀는 심판받았소. 메피스토펠레스가 말하는 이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옵니다. 구원받아노라. 파우스트에게 메피스토펠레스가 말합니다. 내게로 오시오. 이때 그레트헨도 파우스트에게 말합니다. 하일리히. 하일리히. 감사합니다.